덥다. 이제 다시 서울로 갑니다. 이번에는 산길 넘어서 갑니다. 여기 넘어서 왔어요. 그래도 그늘져 가지고 바람 술술 부르니까 좀 낫네요. 옛날에 이게 저쪽 길 없을 때 열리 집에 가고 그랬어, 이 길로. 매미 소리도 시끄럽고 포도, 그 다음에 고추 좀 땄어요. 그늘 졌고 바람 술술 부르니까 좀 낫네요. 아까 떼약볕에 걸을 때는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한 30분 또 걸어야 됩니다. 여기 보면 대부포도, 포도밭이 쫙 있어요. 여기 포도나무 전지한 거 여기다 다 싸놨는데 몇 년을 여기다 쌌어요. 아, 다시 또 떼약볕이네. 여기는 포도를 새로 심었어요. 내년부터는 딸 수 있겠죠. 포도가 이제 양쪽으로 줄기 딱 뻗쳐놓고 내년에는 달릴 수 있게 했네요. 여기는 김치문중 산이고 아직도 걸어갈 길은 멉니다. 포도나무 위에 올라온 것도 전지 다 했네요. 조그맣게 올라온 거 내년에 이제 꽃눈 줄기 한두 개 받고 또 바싹 잘라줘야 돼요. 하늘은 맑고 햇볕은 쨍쨍 쬐고 8월 한낮에 태양을 맞으면서 이제 서울로 갑니다. 이건 왕매미솔인데 여기는 포도가, 이것도 작년에 절였었는데 1년 사이에 이렇게 커가지고 포도가 열렸어요. 이건 좀 오래된 거. 다닥다닥 열렸죠. 여기가 햇빛을 잘 받아서 포도가 답니다. 다른 데보다 신맛이 없고 단맛이 강해요. 이 감나무는 과실을 받아가지고 그래도 몇 개 달렸네요. 이쪽으로 감나무. 햇빛 잘 드는 데는 이렇게 포도밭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새로 심어가지고 여기는 양쪽으로는 줄을 못 뻗었네요. 이거는 꽤 오래된 거, 10년 넘은 거. 여기는 올해 모종 심어가지고 키운 거네요. 포도가 이제 익어서 수확을 합니다. 어제 동네 형님네 백산포도 한 40상자 땄는데 거기서 먹을 만한 거로, 상품 아니고 먹을 만한 거로 한 박스 샀어요. 그래서 들고 갑니다. 이제 마을 나왔고 조금만 더 걸어가면 이제 차 다니는 길입니다. 옛날 구길. 땀이 쫙 나네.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해만 쨍쨍 쬐고 있습니다. 감이 떨어져서 아작났네. 포도밭. 여기도 포도밭.
콩이 잘 됐네. 예, 길에 다 나와가니까 이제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저 옥수수 심었는데 저도 내가 심은 옥수수도 많이 열렸는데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그냥 찌대라고 놔두고 그냥 갑니다. 다음 주쯤 오면 적당히 익어서 옥수수 쪄 먹으면 맛있을 텐데. 여기 옥수수 심었다가 빈 자리. 저는 여기보다도 좀 늦게 심어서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어요. 자, 이 대부도 풍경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